네, 어, 잘 보셨나요? 네. 정말 잘 보셨어요? 네. 어, 저희가 두 달여 동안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막공을 끝냈는데요. 어, 저희도 너무나 이제 호응을 잘해주셔서 저희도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두 달 동안 정말 열심히 어, 관객분들에게 어, 좋은 공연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다 이게 막공을 했잖아요. 그래서 소감을 짧게 저희가 한마디씩 하려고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 왼쪽에 있는 우리 정글라이프의 어, 우리 분장실에서 토크 드리블러, 자, 우리 <laughs> 하미미 배우님.
처, 처, 처음 듣는데. 처음 듣는
어, 몰랐던 사실인데 오늘 알게 됐네요.
네, 네, 하나씩 붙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홍호란 역할의 하미미입니다. 저희가 팔월 육일에, 아, 팔월 십일에 시작해서 오늘 시월 육일까지 두 달 동안 네, 정글라이프 공연을 했는데요. 두 달 동안 너무너무 행복하고 저희 스물두 명의 배우들 모두 즐겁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항상 자리를 채우셨던 정말 여러 번 보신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매번 같은 걸 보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반응을 잘해주시는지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무대 뒤에서 저희와 함께 그분들은 저희는 사실 뭐 이렇게 트리플 막 이렇게 캐스팅이 있지만 매일매일 한 해도 빼놓지 않고 고생하신 저희 여섯 분의 스태프분들 또 너무너무 감사했고 저희 배우들 한 명 한 명, 스물두 명의 배우들 한 명 한 명 정글라이프 다음 작품들도 기억해 주시고 한 명 한 명 챙겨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드리블러 맞네요.
네, 다음으로 우리 정글라이프의 조각미남.